근데 다만 문제가 되는 거는 조금 더 치료를 해볼 수 있는 기간에 보청기 착용을 권유받고 오시는 건데, 이 기간에는 음, 청력 회복을 좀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보청기를 착용하는 게 귀에 안 좋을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. 편안한 일상을 되찾아주는 이비안 한의원의 진료원장 침구의학과 전문의 이지수입니다. 어제 저희 병원에 오셨던 한 환자분께서 한 달 전에 돌발성 난청이 발생을 해서 여기저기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았지만 청력이 좀 손상이 돼서 회복이 안 된 분이 계세요. 근데 그분이 더 이상 치료가 안 된다, 보청기 착용만이 답이다 라는 얘기를 들으시고 보청기를 착용하셨었는데 너무 불편해서 저희 병원의 마지막이다 라고 생각하고 오신 분이 계시거든요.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는 좀 속상하더라고요. 왜냐면 아직 한 달밖에 안 된 기간이라서 조금은 더 치료를 해보면 청력이 회복될 기회가 좀 있는데 이 기회를 어쩌면은 놓쳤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속상했었습니다. 우선은 돌발성 난청이라는 질환은 칠십이 시간 내에 한쪽 또는 양쪽의 청력이 급격히 감소하고 뭐 다른 귀가 먹먹한 증상이라든지 어지럼증이라든지 이런 증상을 동반하는 질환을 말해요. 근데 대부분의 환자분들께서 이게 돌발성 난청이다라는 걸 인지를 못하게 되세요. 그래서 칠십이 시간이라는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고, 아, 이게 돌발성 난청이었구나 라는 걸 한참 뒤에 깨닫고 나신 후에는 청력 손상이 많이 진행된 후거든요. 근데 이 타임을 지나고 나면 보청기를 착용을 해라 라는 말씀을 많이들 들으세요. 그때 만약에 보청기 착용을 하면 제 청력을 조금이라도 더 회복할 수 있는 기간을 놓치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돌발성 난청에 보청기를 착용하는 게 청력이 회복하는 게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. 아니요, 보청기 자체가 나쁘다는 말은 아니고요. 보청기는 일반적으로 귀가 안 들리는 상황에서 소리 크기를 증폭시켜주기 때문에 소리를 더 잘 듣게 해주는 면에서는 좋아요. 뭐 돌발성 난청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는 워낙에 청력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보청기를 애초에 제작하는 게 어려워요. 그래서 이 시기에 보청기 착용을 권유받고 오시는 분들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. 근데 다만 문제가 되는 거는 조금 더 치료를 해볼 수 있는 기간에 보청기 착용을 권유받고 오시는 건데, 이 기간에는 음, 청력 회복을 좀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보청기를 착용하는 게 귀에 안 좋을 수 있어요. 아, 네, 굉장히 많습니다. 제 환자분 중에 한 분이 오십 대 남자분이셨는데 돌발성 난청이 발생하고 팔 개월 뒤에 저희 병원에 오신 분이 계세요. 다른 병원에 여기저기 가보셨지만 이제 앞으로의 치료 방법이 없다, 보청기 착용만 하셔야 된다, 이 말씀을 듣고 오셨는데, 이분이 보청기를 실제로 껴보니까 뭔가 귀에 걸리는 느낌도 나고 소리가 계속 막 삑삑 윙윙 하니까 이게 좀 많이 힘드셨다고 하시면서 마지막이다라는 생각으로 저희 병원에 오셨다고 하시는데, 이분이 저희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시면서 청력도 일부 회복이 됐고 그리고 돌발성 난청 후유증으로 남아있었던 귀 먹먹한 증상이랑 어지럼증이 많이 호전이 되셨어요. 근데 이분이 만약에 보청기 착용이 좀 편안하셨었다면 일부라도 좀 청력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됐었을 수 있는데 여기에 오셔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귀 건강에 접근을 할 때 크게 세 가지 방향으로 접근을 하는데요. 먼저 첫 번째가 영양이고, 두 번째가 순환, 세 번째가 운동이에요. 우선은 영양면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환자분께서 몸에 좋은 음식을 드시는 게 중요한데, 그걸 좀 더 도와주는 목적으로 저마다 약해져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더 끌어올려 줄 수 있는 맞춤 한약을 우선 처방을 하고요. 좀 더 신경을 회복을 촉진시켜 주거나 너무 피로하신 경우에는 피로 개선에 도움이 되는 공진단을 함께 처방을 하기도 하고, 그 두 번째 순환 면에서는 귀 쪽으로 가는 순환을 좀 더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몸의 이제 뒤쪽 척추 쪽이나 얼굴 쪽으로 근육을 좀 더 풀어줄 수 있게 하는 침치료랑 골타요법을 같이 병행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 운동치료는 이제 우리 몸으로 하는 운동이 아니라 우리 귀 안에는 유모세포라는 세포가 있어요. 이 세포를 통해서 소리가 뇌로 전달이 되는데, 자, 특정 소리를 들었을 때 특정 주파수에 맞는 유모세포가 움직이면서 소리를 전달해 주는 거거든요. 근데 소리가 안 들린다는 거는 이 유모세포가 운동성을 잃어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예요. 유모세포들이 들어야 했던 소리를 저희가 따로 엠피쓰리로 음원을 만들어서 반복적으로 재생을 해줘요. 그래서 이게 소리 재활 치료라는 건데, 이렇게 세 가지를 병행하고 있습니다. 우선은 첫 번째는 발생한 지 삼 일 이내에 치료를 시작할 것 이고요. 두 번째는 그 후로 최소 삼 주 동안은 적극적인 치료를 지속할 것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의료진의 경우에는 그 포기하지 않고 치료를 지속하는 마음이 중요하고, 환자분의 경우에는 포기하지 않고 치료를 받는 마음이 중요합니다. 갑자기 귀가 안 들리는 경우에 조금 놀라셨을 수 있어요. 그런데 그럴 때는 되도록이면 삼 일 이내에 병원에 가시는 게 가장 좋고요. 그런데 혹시라도 그 치료의 골든타임을 놓쳤다면 언제라도 치료를 시작하면 좋아질 순간이 오니까 그때도 포기하지 마시고 치료를 시작하시는 그 마음이 중요합니다. 오늘은 돌발성 난청 이후에 아직 치료의 기간이 남았음에도 보청기 착용을 권유받고 오시는 환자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혼자 끙끙 앓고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언제라도 저희를 찾아와 주신다면 함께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